누나 뭐 하세요? 말하면서 종종 누나 밥 사주세요. 저 이제 한국 들어왔어요. 그런데 한 번 밥 사줬어요. 근데 그 이후에는 계속 계속 누나 제가 입원했어요.
어쩌. 자꾸 누나 누나 하니까.
놀러 오세요. 근데 속으로 내가 왜 가?
이번에는 한혜진 씨가 결혼으로 가는 지름길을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네.
아, 이거는 사실 한혜진 씨 기술이 아니에요.
네.
기성용 기술입니다. 온갖 티를 다 내면서 내 거라고 찜해라.
오. 진짜 기성용 씨를 모실 걸 그랬나? 지금 비시즌인데.
언제 한번 모셔주세요. 네.
그러니까 사실 그때 얼마나 사랑하면 한혜진 씨를 이렇게 티를 내고 다닐까요? 축구화의 HJ.
오, 와.
그래서 이제 주변 사람들은 의심을 했대요. 류현진 씨하고 류현진 씨하고 연관이 있나?
온갖 추측이 조금 있었죠. HJ. 그러니까 저라고 생각을 못 하셨던 건 거죠.
저는 그거 보는 순간 알았는데.
진짜?
진짜 사귀는구나, 둘이. 약간 그 촉이 오더라고.
그랬구나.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딱 해보세요. 이제 여기 이제 미니홈피에.
저거 시간 되게 오래 걸려.
네.
거기도 있었어요?
네, 미니홈피에.
맞아, 맞아. 저것도 기억나. H. 기억나, 기억나.
아, 너무 좋아했구나, 기성용.
그러니까 어려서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귀엽잖아.
저 때만 해도 이제 24, 이제 25에 결혼했거든요.
아, 25세.
와.
진짜.
그러니까 좀 어려서 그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아유, 혜진 씨 진짜
아니, 그럼 이렇게 티를 내면 좋아요?
그래도 기분 좋아.
좋아요.
약간 부담스럽기도 하면서도 이게 또 그냥
아휴.
귀여울 것 같아.
귀엽고 기분이 나쁘진 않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남편을 오래 알았어요. 그냥 동생으로.
아, 그런
동생으로.
근데 오래 알아서 이 친구가 되게 순수하고 착한 친구라는 거는 알고 있었는데 전혀 남자로 보이진 않았죠. 왜냐면 너무 어리니까 생각도 안 했고.
그렇지.
아.
그때 제가 30살 때부터 알게 됐거든요.
20살.
그 박지성 선수 자선 축구 대회를 갔는데 거기서 이제 보게 됐는데 제가 여기 앉아 있으면 일부러 그냥 제 옆에 뒤로 와서 앉으면 되잖아요. 근데 괜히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얼굴 보고 이렇게 앉더라고요.
오.
티내네, 티내네. 에이, 귀여워.
귀엽네, 그냥.
귀엽다 이렇게 생각 그냥 했는데 그다음부터 누나 뭐 하세요?
그렇지. 귀엽다.
말하면서 종종 누나 밥 사주세요. 저 이제 한국 들어왔어요. 그런데 한 번 밥 사줬어요. 근데 그 이후에는 계속 계속 누나 제가 입원했어요.
어쩌. 자꾸 누나 누나 하니까.
놀러 오세요. 근데 속으로 내가 왜 가?
그렇지. 맞아. 정확한 그 느낌인 거야.
들이댔네, 들이댔어.
급해진 거야, 급해진 거야. 자기는 어리지만 그래도 급한 거야. 혹시
자꾸 잡고 싶었겠지.
맞아, 맞아.
그때는 그래갖고 막 카톡도 제가 많이 씹고 그때 또 뭐 저한테는 뭐 누나 뭐 내가 소개팅을 했는데 뭐 네 살이 많아.
질투를 유발하려고.
질투 유발해. 질투. 연상도 괜찮아. 뭐 이런 건가.
아니 네 살이 많은데 어떻게 생각해? 뭐 이랬었어요. 그래서 내가 네 살은 너무 많지 않아? 말하면서 제가 막 답장도 하고 그랬었어요.
사실 소개팅 안 했어. 안 했는데 일부러. 그래서 그냥 막 한 거야, 전략이.
아, 전략으로.
계획적이다, 계획적이야.
근데 현실로 딱 돌아와서 어리니까 좋죠.
지금은.
좋죠. <laughs> 좋죠.
아니 근데 한혜진 씨 어떻게 사귀게 됐어요?
아 그게 저희가 아버지가 이제 투병하시다가 돌아가셨는데 그때 이제 돌아가신 날 뜬금없이 되게 아침 일찍 남편이 이제 전화가 왔어요. 누나 뭐해? 말하면서 나 모르고.
어이구. 상황 모르고.
근데 제가 나 지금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지금 병원이야 막 이렇게 했더니 너무 깜짝 놀라면서 누나 내가 우리 누나가 이제 결혼을 하는데 그때 이제 나가게 되면 한번 보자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그래서 장례식장에 제일 먼저 이제 조화를 보내고 자기 제일 친한 친구를 먼저 보냈더라고요. 제일 첫 번째 손님이 남편의 이제 베스트 프렌드가 와줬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조금 이제 이게 좀 감동이 되는데 이제 누나 결혼식 때 진짜 찾아왔더라고요.
아, 그러네.
나비 넥타이 메고.
신랑으로 왔네.
약간 왜냐면
시상식이 아닌데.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누나 이제 내가 이렇게 좀 만나보고 싶다고 얘기를 해갖고
그때부터 열렸구나.
멋있어.
만나고 싶다고 얘기를 해갖고.
저는 일단은 혜진이 누나가 혜진이 누나가 진짜 뭐 이 정도 뭐 여자면은 제가 바로 결혼합니다.
어떤 의미에서 이 정도 여자?
근데 지름길이 좀 다르네요. 여기 휘몰아쳤는데 여기 기다리고 전략 전술이 아주.
아, 치밀하게 딱 했네.
근데 이것도 좋네요. 이것도 되게 좋네요.
우리 보고 어쩌란 얘기예요?
몇 년을 기다려야 되는 거야? 휘몰아쳐야 되는 거야?
우리는 우리는 외국에 그렇게 오래 없어서 장기적 가야 되고.
어떻게 되는 거야? 결론을.
여기는 남편이 젊었잖아요. 아니 남편이 젊었으니까 시간이 많으니까 이렇게 좀 길게 잡고 가도 되고 좀 급하다 그러면
여기 가까우신 것 같아요.
아, 여기 이제 급하지. 급하니까 이쪽 휘몰아쳐야지.
근데 뭐 인생은 기니까.
지금 더 기다렸다 다 죽어. 다 죽어. 좀 더 기다렸다 다 죽어.